오늘 2020년 신년기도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또 감사를 올려드리고요. 또 오늘 귀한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셨는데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함께 좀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신년 기도에 참여해 주신 분들과 또 순서를 담당해 주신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신년 기도회 강사로 그리고 대뉴욕지구 한인 목사회 특별 위촉 회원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최요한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대뉴욕지구 한인 목사회의 인쇄 실수로 목사회 특별 자문 및 증경위원 명단에서 누락되신 우리 박문근 목사님과 한문수 목사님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1월 27일 오전 10시에 청교도 400주년 맞이 조나단 에드워즈의 칭의론을 주제로 정부홍 목사님을 초청해서 세미나를 갖게 됩니다. 장소는 이곳 뉴욕 만나교회이고요. 참가비는 무료이고 점심 식사를 제공해 드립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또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바라고요. 2월 7일과 2월 28일 날 1차, 2차 우리 금식성회를 위한 준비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식성회는 3월 9일부터 11일까지 버나스빌에서 있는데요. 우리 목사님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 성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뉴욕 목사회 모든 행사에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모든 행사가 끝나면 먼저 사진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신 분들 전원 다 앞으로 나와주셔서 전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고요. 전체 사진 끝나면 또 임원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식사는 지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CBSN 신년음악회 소식입니다. 암 환자 돕기 희망음악회가 1월 26일 오후 6시에 플러싱 타운홀에서 있습니다. 유명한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며 우리 목사님들 부부, 선교사님들 부부는 무료라고 합니다. 많은 참석을 부탁드린다는 광고입니다. 감사합니다.